이제 약품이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니트로 장갑을 꼭 끼시고요.
네.
고무 장갑이나 니트로 장갑 꼭 끼시고, 꺼낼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면 돼요.
네네네. 아, 네.
들어 올려서 이런 식으로 걸치면 돼요.
음,
그럼 이제 물을 떨어지고, 그럼 여기 좀 지저분해지겠죠.
네. 네네네.
네. 다시 놓고 넣을 때는 그냥 푹 넣으시면 돼요.
음, 음.
대신 이게 없는 상태에서 그냥 넣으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런 구멍들이 있어서 요쪽에 구멍이 있거든요.
네.
이쪽 보면은 네, 이런 구멍에 의해 가지고 이제 큰 이제 조그만한 것들은 그냥 넣으면 안 되겠죠.
아, 네네네. 네.
이것보다 조그만한 것들은.
네네네.
그래서 항상 조심하시고, 만약에 조그만한 거를 넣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세탁망 있잖아요.
네네.
조그만한 세탁망 하나 사서 거기다 넣어가지고 넣어 놓으시면은 이제 어디 안 도망가겠죠.
음, 네. 음,
뭔가 분리되거나 그런 현상들이 있으면은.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찾을 수는 있어요. 꺼내가지고 물 다 버린 다음에 저기 보면은 이제 여기 망이 있거든요.
네.
이 망에 이제 걸려 있을 거예요.
음,
원래 이제 최종적으로 물 빼고 나서도 여기 망 좀 청소를 해줘야 되긴 하거든요.
네.
너무 한 번에 다 물 하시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넣을 수 있을 만큼만.
네. 네.
대충 한 3분의 1 찼죠?
어, 여기 눈금이 있나요?
네?
20리터.
거의 다 채워야 돼요.
아, 네.
거의 가득 채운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그냥 일반 물이기 때문에 손에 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매뉴얼 그거 갖고 계신다고 그랬는데 그거 받아오시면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저도 다 기억을 못해서.
아, 네. 네.